2017 고2 모의고사 21번 요지 문제 들어가보자. 자, 먼저 이 글 같은 경우 선생님이 이렇게 분홍색으로 친 부분 있지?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메인이야, 메인. 자, 메인이고 그러면 윗부분은 뭐니? 바로 배경을 설정해. 자, 뭐에 관해서? 이 글이 아마 기후변화의 어떤 영향력에 관한 거다라는 소재로서 배경을 딱 잡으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주제를 던지고 그거에 대해 뒷받침되는 이제 글을 펼치고 있어. 그지? 그러면 이런 글을 펼쳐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큰 흐름이 있단 말이야. 그 흐름에 관련된 부분들을 이용해서 그 우리가 어휘 문제, 지금 선생님이 얘기해놨지? 어휘하고 빈칸 좀 조심하라고. 그래서 이렇게 커피색으로 친 부분들이 이제 어휘에서 조심해야 될 부분일 것 같아. 어휘 문제로 선생님은 아주 강추하는 문장이라고 하겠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문장 넣기 혹시 조금 대비를 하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들어가 봅시다. 자, 먼저 배경 부분 보자. 기후변화의 영향력은 will not be equally distributed. 똑같이 동등하게 뭐다? 배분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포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전 세계를 가로질러. 그러니까 전 세계에 그 기후변화에 대한 영향력이 미치는 정도가 다 다르다 이 얘기지. 그리고 there are likely to be winners and losers. 그러니까 be likely to는 뭐뭐일 것 같다지. 물론 이건 there is였으니까 주어는 이 부분이겠지. 그래서 승자와 패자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 행성이 따뜻해짐에 따라. 자, 여기서 그 행성이 따뜻해진다는 게 바로 기후변화잖아. 그치? 기후가 변한다는 거는 지금 왜 지구 온난화잖아. 그러니까 지구가 더 따뜻하게 이렇게 변함에 따라 왜 승자도 있고, 그러니까 이득을 보는 데도 있고 손해를 보는 데도 있을 거다. 이렇게 일반적인 얘기를 던지면서 그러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딱 던지는 거야. Regarding은 거의 전치사화 되었다. 그냥 전치사라고 생각해. 뭐, 자, 일반적으로 기후의 영향력에 관하여서는 자, 뭐다? Developing countries, 개발도상국들이 are likely to experience more negative effect. 더 부정적인 영향을 경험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지금 선생님이 이게 메인이라서 여기 표시가 안 돼 있는 건데 more negative effect 이런 부분 있잖아. negative 이런 거. 자, 그 어휘 문제로 충분히 잘 나오는 거다. 자, 지구 온난화에 더 부정적인 영향을 경험할 것 같습니다. 자, 메인 빈칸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야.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개발도상국이 더 불이익을 받는다 이거야. 기후변화에 있어서 개발도상국이 loser라 이거야. Loser. 그럼 승자는 누구겠어? 승자는 또 나올 거야. 자, 그러면서 여기 not only가 돼 있네. 자, 어법이 그렇게 다른 것들이 중요한 게 많이 나오지 않아서 그랬는데 not only는 체크를 해라. Not only가 나왔다는 거는 영어에서 부정어가 앞으로 갔기 때문에 이거는 100% 도치가 되는 거야. 100% 도치.
자, 그래서 not only A뿐만 아니라 B도지. 많은 개발도상국들이 have naturally warmer climates. 뭐 자연적으로 더 따뜻한 나라를 가지는 것뿐만 아니라 뭐보다? 바로 선진국에 있는 나라들보다. 자, 여기서 those는 그 나라를 가리키는 거야. 그러니까 나라들은 지금 복수니까 those로 받았고, 자, 바로 승자에 해당하는 나라가 아마 이제 선진국이라고 이 사람은 얘기를 하는 것 같아. 그지? 선진 세계에서의 그 나라들보다. 자, 그러니까 개발도상국들이 일반적으로 원래 더 따뜻하대. 그리고 그들은 또한 더 과도하게 의존합니다. 뭐에? 기후에 민감한 부분들에 더 의존합니다. 저 과도하게. 그치? 더 과도하게 의존한다. 이런 부분들 이제 어휘 체크하란 말이야. 뭐와 같은? 농업, 임업, 그리고 관광업과 같은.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다 당연한 거다, 이거. 그치? 자, 그래서 온도가 더욱 올라감에 따라, 온도가 더욱 올라감에 따라, 자, rise는 대표 자동사. 자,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 어디? 아프리카와 같은 지역들은, 그러니까 이 아프리카 같은 지역들이 누구를 얘기하는 거야? 바로 developing country 얘기하는 거야. 그거의 예시야. Will face, 직면할 것입니다. 뭐를? 감소하는 농작물의 수확량을. 그러니까 농작물 수확량이 감소되는 현상을 직면할 것입니다. 이 얘기지. 요 감소하는 잘 체크를 하란 말이야. 자, 지구온난화가 진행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 지역에서는 농작물이 감소된대. 그리고 will struggle to produce. 자, 애쓸 것입니다. 생산하려고. 뭐를? 충분한 음식을. 당연하지. 농작물이 이제 줄어드니까 충분한 걸 생산하려고 애쓸 거 아니야. 누구를 위해서? 바로 domestic consumption. 국내 소비를 위해서. 그런데 콤마가 들어가고 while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콤마 while은 반면에야, 반면에. 바로 앞에 있는 바로 주절하고 대조되는 얘기가 나오겠지. 반면에 그들의 주요한 수출은 will likely fall. 뭐야? 아주 대량으로 in volume. 원래 volume 부피 이런 뜻인데 in volume 하면 아주 대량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면에 자, 뭐야? 수출은 아주 크게 떨어지는 반면에 국내의 이제 그 음식 그 생산량이 줄어들면서 국내 사람들한테 제공할 충분한 음식을 생산하려고 애쓴다라는 거는 국내에 될 그 지금 수확량도 부족하게 된다 이런 얘기겠지. 그지? 그래서 이러한 효과, 이러한 효과. 바로 개발도상국에 미치는 이러한 효과는 will be made worse. 악화될 것입니다. 자, 악화된다라는 거. 그지? 뭐에게? 그러한 지역에 있어서 악화될 것입니다. 이러한 지역은 당연히 그 지금 개발도상국을 가리키는 거다. 근데 뭐 하다면 악화될 거래? 만약 이제 대립되는 개념이잖아. Developed countries. 선진국들이 are able to make up for the fall. 그 농업 산출량에 있어서의 그 하락을 보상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보완할 수 있다면, 뭘 가지고 보완하니? 새로운 어떤 자원을 가지고. 그런데 그 자원은 어디서 나온다? 잠재적으로 그들 자신의 국내 경제로부터 나오는 그런 새로운 자원을 가지고 보상, 그 뭐다? 이제 보완할 수 있다면 더 큰일이라는 거야. 자, 왜 이렇게 새로운 자원으로 갑자기 없던 그런 자원을 보상할 수 있을까? 왜? 그들의 땅이 뭐했기 때문에? 더 적합하게 되었기 때문에. 어디에? 농작물을 기르는데 더 적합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구온난화가 됨으로써 사실 예전에는 아까 같이 그 예로 나왔던 아프리카 같은 그런 개발도상국들이 이 농작물 자라기에 아주 가장 최적의 온도였는데 지구온난화가 되다 보니까 반대로, 그지? 그때보다는 덜 부적합했던 선진국들이 더 적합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거로부터 나오게 되는 어떤 새로운 자원으로 자기들이 원래 부족하던 그런 부분들, 왜 수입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런 개발도상국으로부터 그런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게 된다면 바로 이 효과가 악화가 될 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내용은 뭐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거다. 자, 그래서 이 메인은 바로 이 부분이었지. 자, 다시 간단하게 정리하면, 자, 메인이 나왔어. 자, 개발도상국이 더 부정적인 영향을 가진다라고 했어. 그지? 자, 그런데 이제 개발도상국을 설명하는 거야. 개발도상국이란 나라들은 자연적으로 더 따뜻한 나라다. 그리고 날씨에 민감한 부분을 원래 의존한다. 그러면서 이제 예시로 나오고 있지. 아프리카 같은 지역들이 어떻게 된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됐을 때, 자, 농작물 수확량이 감소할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국내 소비를 충족시키려고 막 애쓰게 된다는 거야. 근데 한편 그러는 동안에 왜? 수출할 거는 없을 거잖아. 그러니까 수출량은 엄청나게 떨어질 거야. 그런데 이렇게 되는 영향이 더 악화된대. 이게 어떤 경우에 악화되냐 하면, 이 이제 선진국들이 바로 이제 그 농업 산출량에 있어서의 감소를 보완할 수 있다면 악화된대. 근데 어떻게 보완하는데? 왜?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 그들 나라가 더 농업하기 좋은 환경이 되다 보니까, 자, 뭐다? 그 이제 농업 생산량을 자신들의 어떤 국내 생산으로부터 경제로부터 충족할 수 있게 된다면 더욱 악화가 된다는 이런 얘기였다. 그래서 여기서 만일 그 빈칸을 조금 선생님이 낸다고 하면 이런 부분 빈칸을 낼 것 같아, 나 같으면. 이제 그들의 땅이 더 뭐하게 됐다? 적합하게 되었다. 농작물 기르는데 이런 부분들 빈칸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메인 부분에 있어서도 뭐 빈칸은 충분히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표시했던 그 이렇게 커피 색깔들 위주로 해서 어휘 문제는 꼭 좀 잘 좀 체크를 했으면 좋겠다. 자, 수고했다.